예전에 사람의 가치는 의복으로 결정되었다. 결혼식에 갈 때도 외출을 할 때도 단 한 벌밖에 없는 옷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의 가치를 기준으로 잣대로 보았기에 부유한 사람은 비단 옷으로 표시를 했고 없는 사람은 누더기 옷이라도 깨끗이 빨아 입어야만 했으며 한복, 평복, 외출복, 작업복 등 구분이 있듯이 신복 또한 신령님이 평상시에 입고 계시는 옷으로 직분과 신분을 구분하는 것이다. 신복에는 산신복, 용왕복, 장군복, 신장의대, 대신복, 선녀 동자옷이 있고 각자 조금씩 구분하는 방법이 있다. 이러한 신복은 무당이 굿을 할 때에 어느 신령님이 어떻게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춤을 추고 행위를 하는 행동이 다 다르다. 다시 말해 신복을 입고 굿을 하면 12신령님들 역할과 행위를 하면서 각자 올바른 공수를 주면 앞날에 대한 예지력을 과시하면서 잘못된 것을 올바르게 알려주고 더 나아가 일반인들이 상상할 수 없는 4차원의 세계의 예언을 해주는 역할이 아닌가 생각한다. 무당에서의 신복이란 신령님들의 의대로 생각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소중함을 느끼는 것이다.